서울시립대학교 하면 빼놓을 수 없는 키워드, 반값 등록금. 2012년 도입된 이후 2022년 서울시의회가 우리 대학 지원금 100억 원을 삭감하며 반값 등록금 폐지 문제는 계속해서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2023년 원용걸 총장은 서울시의 지원금 삭감에 대해 재원을 다각화하고 등록금 정상화 공론화위원회를 운영하는 등 자구책을 마련해 반값 등록금 폐지의 위기를 넘겼습니다.
하지만 올해 1월 다시금 등록금 인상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전국 190개 대학 중 131개, 약 70%가 재정난을 이유로 등록금을 인상하며 우리 대학도 이를 피할 수 없었던 겁니다. 지난 1월 17일 고등교육법에 따라 제2차 등록금 심의위원회가 진행됐으며 행정처장을 비롯한 3명의 학교 측 위원과 총학생회 구성원 및 추천 동문을 포함한 7명의 위촉직 위원이 심의를 진행했습니다. 학생 의견 수렴 절차가 필요하다는 내부 논의에 따라 설문조사가 진행됐고 재학생 중 약 60%가 등록금 인상에 반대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1월 23일 제3차 등록금 심의위원회가 진행됐으며 재적위원 중 과반이 인상에 찬성해 재학생 등록금은 법정 인상 상한인 5.49%, 대학원은 5% 인상이 결정됐습니다. 총무과는 인터뷰에서 시설 사용료나 입학 전형료를 올려 자체 수익금을 확보하려는 노력을 이어왔으나 한계가 있다며 부족한 재정에 비해 건물 노후화, 인건비 상승 등 수요는 늘어 등록금 인상이 불가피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이번 등록금 인상이 변화하는 경제 환경에 대응하려는 노력이며 우리 대학의 지속적인 발전을 위한 결정이었다고 강조했습니다. 인상된 등록금은 인문사회계열 107만 8천 원, 공학계열 142만 4천 원, 이학계열 129만 5천 원, 예체능 계열 평균 155만 6천 원으로 약 5만 원에서 8만 원가량 올랐습니다.
등록금 인상은 단순히 금액 상승만을 가져온 것이 아닙니다. 현재 교육부에선 동결 압박을 위해 국가장학금 2유형 지원 대상을 등록금 동결대학으로만 제한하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등록금을 인상한 우리 대학은 지원 대상에서 제외됐고 4억 원의 손실이 발생합니다.
학자금 지원 구간이 9분위인 A씨는 지난 학기까지 국가장학금 2유형을 통해 전액을 지원받았지만 등록금 인상으로 인해 이제 단 50만 원만 지원받을 수 있다며 안타까움을 호소했습니다. 총무과는 이 같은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장학제도를 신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학교 측과 학생 사회가 서로 소통할 수 있는 교학협의회를 통해 예산을 적절히 사용할 수 있게 노력하겠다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많은 학생이 요구한 교과목 추가 개설 등의 안건은 등록금 인상과 무관할 것으로 보입니다. 전임교원이 우리 대학 소속이 아닌 서울시의 구성원으로 간주돼 시 지원금을 활용해야만 추가로 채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김경진 총학생회 비상대책위원장은 국가장학금 제외로 인한 손실 해결과 등록금 인상분의 학생사회 환원이 중요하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제 3월 10일까지 저희가 최종 제안서를 좀 만들 예정입니다. 3월 2주차, 3주차는 좀 실무자 협의를 통해 저희가 예산을 실제로 어떤 항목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를 좀 결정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저희 비대위 임기가 끝나기 전인 3월 말에 행정처장님 필두로 해서 좀 예산 실무 협의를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이 교학협의가 좀 정기적으로 진행이 되었을 때 학생들의 어떤 요구사항에 대해서 대학본부가 반영을 하게 되고 그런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학생들 요구에 따라서 예산이 활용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반대와 우려의 목소리는 존재하지만 등록금 인상에 대한 우리 대학 학생들의 반응은 비교적 조용한 편입니다.
타 학교에 비해서 저희 학교 등록금이 워낙 싸기 때문에 7만 원 오른 거 정도는 큰 타격이 없고 등록금이 7만 원 오른 만큼 더 교육의 질이 올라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별로 사실 체감이 안 되고 더 인상을 해도 요즘 물가에 맞는 시국이지 않나. 그래서 등록금 인상 당연하게 좀 받아들이는 면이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등록금 인상한 것이 어떻게 사용되었는지만 잘 밝혀준다면은 인상을 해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해외로 나갈 수 있는 그런 기회들에 조금 더 예산을 많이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해 거듭되는 대학원 등록금 인상에 대해서도 다양한 의견이 존재합니다.
아무래도 시립대학교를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가 등록금이 좀 저렴한 게 큰 이유 중 하나였는데요. 올해 조금 올라가지고 큰 금액은 아니지만 조금 아쉽게 생각을 하고 있고.
2022년도에 제가 석사 입학할 때부터 지금까지 좀 대학원 같은 경우에는 꾸준하게 좀 등록금 인상이 있어 왔습니다. 실제적으로 대학원생들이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시설이나 처우는 좀 개선되지 않는 면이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대학원생도 학교와 함께 좀 심도 있는 토의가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대학과 달리 다른 대학에선 등록금 인상에 대한 반발이 거셉니다. 전년 대비 평균 월세가 6.1%가량 상승하는 등 생활비 부담이 커진 상황에서 등록금까지 학생들의 부담을 가중한다는 겁니다. 몇몇 사립대는 재정난을 이유로 등록금을 인상했으나 정작 수천억 원의 적립금을 쌓아두고 재단을 운영한다는 문제가 제기됐습니다. 일각에선 정부 눈치를 살피던 대학들이 계엄으로 인한 혼란을 틈타 등록금 인상에 나섰다는 비판도 나옵니다. 입학생 감소로 심화된 재정난을 해결하려면 어쩔 수 없다는 게 대학들의 입장. 교육부는 전국 대학에 등록금 동결을 호소하며 국가장학금 요건을 완화하겠다 했으나 무용지물이었습니다. 줄줄이 이어지는 등록금 인상에 교육부는 국가장학금 총예산을 늘리고 새로운 지원 사업을 시행하는 등 해결책을 내세웠는데요. 특히 이번 학기 신설된 주거안정장학금 제도는 원거리 대학 진학으로 인해 주거비용 부담이 큰 대학생을 지원하는 장학금입니다.
13년의 동결을 깨고 결국 등록금 인상 대열에 합류한 서울시립대.
우리 대학을 포함해 대학의 등록금이 학생들을 위해 적절히 사용되는지 지속적인 검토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JBS 뉴스 이승미였습니다.